감으로 착륙하면 돼. 내려.
좋았다.
오, 왜 이래, 왜 이래.
음, 음, 음.
오, 왜 이래, 왜 이래. 어, 꼈다.
음.
좆됐다. 헐.
음.
나와봐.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laughs> 좆되겠는데?
음. 좋았다.
밀어보자.
음.
오, 오, 더 들어간다? 마마 기다려. 횃불 있냐?
행돌이한테서 빌려올게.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아래서 미는 거야.
어, 그거 좋다.
어디야?
여기.
씨발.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야, 이 녀석 당당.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 녀석.
이야, 제대로 이거. 이야, 이거.
월척이다.
제대로다. 어? 확실하다, 이거. 야, 이거 밀수록 더 빠지는데?
밀지 마봐.
야, 얘가 점점 혼자서 누워.
냅둬, 냅둬.
조디아가? 얘 갈수록 점점 눕는데?
응? 헐, 왜 이럼?
야, 확실하다, 이거. 점점 아래로 더 들어간다, 이거.
기다려봐.
이야, 점점 들어간다잉? 가만히 둬봐. 근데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조디아, 이거 빠지게 가만히 둬봐봐.
왜?
가만히 뒀다가 아래에서 밀면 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왜? 할 수 있을 것 같아.
배를 버려, 배를 버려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하는데, 씨발.
야, 너 타봐. 이거 타면은 안 밀어지냐?
어? 거의 뽑았는데?
어, 점점 더 들어온다? 조디야, 가만히 있어봐.
올라와.
아니, 내가 이걸 밀어볼게, 여기서. 진짜 밀려서 그래.
아니, 너무 찔끔이야.
봐봐, 봐봐.
나 헬기로 툭 칠게 그냥. 후레쉬나 붙여봐 제발.
어, 될 것 같은데?
응?
꼬리 쪽을 밀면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내가 이거 조금씩 꺼내고 있거든? 보임?
응. 아까랑 변함이 없는데.
마마야,
어?
너 헬기 아예 운전할 줄 모르냐?
아니?
이거 내 헬기 타고 컨트롤 누른 다음에 컨트롤 꾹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로 앞, 앞, 오른쪽 앞 대각선 눌러봐.
응. 응.
계속. 오케이? 어, 그렇게 해서 비벼봐.
응?
내가 빼볼게.
응?
비비고 있니?
응.
이렇게 잘 밀어봐. 밀어야 될 곳을.
아, 될 듯 말 듯. 어?
좀 이 엉덩이 쪽에서 밀어볼래? 내 헬기에? 아, 이거 꼬리가 꼈네.
잠깐만, 내가 뒤로 갔다가 다시 해볼게.
꼬리가 꼈네. 이거 밀어줘야 돼. 이쪽에서 밀어줘야겠다. 아씨, 이게 설명이 안 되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밀어줘야 돼, 마마야. 이렇게.
그니까, 이거 뒤로 어떻게 가?
뒤로 가면 되지.
뒤로 안 가죠, 헬기가.
한번 떠, 살짝.
내려와. S 눌러.
어?
S 눌러. S 눌러. 아, 내가 할게. 마마 내려가. 내, 내려. 에, 내려. 그냥 내려. 내려. 내리라고.
<laughs>
내려 내려.
아니야, 할 수 있어! 왜 겁을 먹고 그래? 할 수 있어. 짜잔! <laughs>
<laughs>
근데 헬기가 완전 들어가 버렸는데?
아, 이렇게 퍼올릴라 그래.
<laughs> 야! 그것도 끼면 안 된다?
야, 저거 너무 들어가는데 이제? 아, 쿵, 아, 씨. 어? 몸에 나무창 받고 비비면 헬기 움직인다고요? 진짜예요?
나무창 만들게.
오오오. 야, 마마야.
어?
이대로 타봐. 내 거에. 이대로 퍼올려. 내가 아까 말한 우대각, 오른쪽 대각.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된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된다, 된다! 계속해봐, 계속해봐! 절대 포기하지 마!
응.
된다! 지금 진짜 된다! 아, 약간 바퀴가 약간 어, 어,
이거 좀 더 잘. 어? 오!
어? 너 점점 돌아가고 있어, 몸이. 알지? 너 점점 빠지고 있어, 지금.
어.
너 조금만 포기하지 말아봐. 진짜 돼, 이거. 진짜 된다. 어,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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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퀴 얼마 안 남았어. 바퀴 얼마 안 남았어. 아, 뺐다. 씨발.
인간 승리다, 이거.
야, 씨발.
우리가 이겼다.
고트.
나이스.
나 고트 조엠마.
이걸 해냈다. 조디악, 이거 보여?
어?
<laughs>
너 진심이었구나.
진심이었다.
어?
아니지? 아니지? 왜 웃어?
어, 잠깐만, 헬기가 왜 이래?
아니지?
어?
휴, 진짜. <laughs>
<laughs> 나무창 들고 왔노.
바로 준비하고 왔지.
나 문 좀 싹 닫아야겠다 이제 위에.
응.